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9만 달러까지 폭락을 했다가 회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는 어떻게 매매했고 향후 어떤 흐름을 보고 있을까요? 비트코인만 거래해서 1억 만들기 챌린지 11번째 매매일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실적인 전업투자를 하고 있는 터틀코인입니다. 오늘은 11번째 매매일지 영상입니다. 1만 달러로 챌린지를 시작한 지 56일 경과했고 현재 시드는 34,671달러, 한화로는 4,900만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트래블룰이 되어 있는 거래소에서 매매 원칙, 매매일지, 매매 내역, 입출금 내역 다 공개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매매 내역 먼저 인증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은 총 6번의 포지션을 오픈했는데요. 하나하나 보면서 왜 진입했는지와 손절, 익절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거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매입니다. 롱 포지션을 오픈했는데요. 손절거리가 0.6% 정도 되는 포지션이었고 저번 영상에서 손절 기준을 2.5%로 수정했기 때문에 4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습니다. 진입 근거는 해당 지지선의 지지, 피보나치 0.382 되돌림 구간, 손익비 이렇게 세 가지를 근거로 진입했습니다. 이후에 이 구간에서 전량 익절했는데요. 전량 익절을 한 이유는 이전에 오른 움직임이 ABC 조정파동의 움직임에 가깝다고 판단했고 하락 추세 하단을 이탈하면서 저점 갱신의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에 익절로 대응하였습니다. 두 번째 매매는 오랜만에 숏포지션을 잡았는데요. 손절거리가 0.4% 정도 되는 자리여서 6배 레버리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숏을 진입한 이유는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 근처에서 매물대의 저항이 있을 것이라 판단했고 분봉 하락 divergence 출현, 피보나치 0.786 되돌림을 근거로 숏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이후에 손익비 1대1 구간에서 반익절로 대응했고 재차 상승하며 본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세 번째 매매입니다. 롱 포지션이었고 손절거리가 대략 0.6%였기 때문에 4배 레버리지로 진입했습니다. 진입 근거는 하락 추세 돌파 이후 retest 자리와 상승 추세선 retest 자리가 겹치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주었고 손익비가 좋은 자리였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아쉽게도 이후에 retest 근거들이 폐기되면서 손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번째 매매입니다. 롱 포지션이었고 손절거리가 1.2% 정도 되는 자리였기 때문에 2배 레버리지로 진입했습니다. 진입 근거는 이 하락 채널을 돌파해주면서 전 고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생겼다고 판단했고 피보나치 0.382 되돌림과 이전 지지선이 맞물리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오픈했습니다. 이후에 손익비 1대1 지점에서 반익절을 진행했고 본절이 나가면서 포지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매매입니다. 역시 롱 포지션이었고 손절거리가 1%였기 때문에 2.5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습니다. 진입 근거는 하락 추세 이탈, 15분봉 상승 divergence, 이전 지지선의 지지, 이렇게 세 가지를 근거로 진입했고 손익비 1대1 지점에서 반익절 후 본절이 나가면서 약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매매일지의 마지막 포지션인데요. 롱 포지션이고 손절거리가 1.2% 정도인 자리였기 때문에 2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습니다. 진입 근거는 1시간봉 사이즈의 큰 상승 추세선 근처, 빗각의 지지, 단기 하락 추세 이탈을 근거로 진입했고 손익비 1대1 지점에서 반익을 날렸는데 정말 아쉬운 실수를 했습니다. 저는 가끔 손익비를 계산할 때 포지션에다가 TP를 입력해보면서 스탑 로스 설정된 손절 금액이랑 비교하면서 손익비가 1대1이 되는지 계산을 하는데요. 이때 이 저점에다 손절을 걸까 아니면 이 추세가 깨지는 94,000 정도에다가 손절을 걸까 고민을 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익절값을 계산하다가 익절 금액을 지워야 하는데 그대로 설정해두고 잠을 자러 가는 바람에 원치 않는 자리에서 익절이 나갔습니다. 원래였다면 이전에 했던 매매들처럼 반익절을 하고 본절 세팅을 한 이후에 홀딩을 하면서 더 수익을 가져갔을 텐데 참 아쉬운 매매가 되었습니다. 여튼 이렇게 실수를 했기 때문에 매매 원칙을 수정하려고 하는데요. TP를 계산할 때 직접 포지션 TP에 입력하면서 계산하지 않는다. 계산기나 차트를 통해 계산하도록 한다. 이렇게 기타 원칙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난 한 주 동안의 매매일지 및 매매 복기였습니다. 오늘 새벽에 비트코인이 엄청난 하락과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간략하게 저희 비트코인 관점을 말씀드리면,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고 언급하던 이 빗각 추세를 정말 야속하게도 새벽 시간에 터치하고 반등해 주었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이 비트코인 단기 저점일 가능성이 조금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빗각을 정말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해 주었고 이 전저점을 스탑 헌팅 해주면서 개미털기 또한 진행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선 근처 자리를 준다면 매수를 진행해 볼 생각이고, 이 빗각이 뚫리기 전까지는 여전히 롱 포지션 위주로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